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네, 테라퓨틱스입니다. 여러분, 테라퓨틱스가 지금 이 정도의 그 조정을 보였다고 한다면, 자, 반격이 이제 가능하겠습니까? 자, 요 부분 좀 알아볼 거예요. 그리고 만일 반격이 가능하지 못하다고 한다면 주가가 내릴 수가 있겠나요? 크게 내릴 가능성이 좀 있습니까? 저는 없다고 보고 있어요. 네, 요 부분을 좀 설명을 드릴 겁니다. 왜 그런지 아시겠죠? 네, 요 두 가지 부분을 한번 알아보시자고요. 네, 제가 오늘 자세히 말씀드리겠습니다. 그리고 테라는 테라대로 매매하는 거예요. 네, 그리고 여기가 이제 똔똔대는 적자 흑자가 똔똔대는 시점이다. 손익이 제로인 시점이다 라고 할 때 몇 년간 적자 보이다가 이번에 흑자로 완전히 돌아선 기업이 있어요. 근데 주가는 그렇게 크게 오르진 못했다. 이런 건 공략하셔야 됩니다. 요 실적주는 제가 영상 후반부에 말씀드리니까 요건 꼭 매매하셔서 대박 내세요. 네. 자, 그럼 테라퓨틱스 먼저 말씀드릴게요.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은 대단히 감사드리고 있습니다. 성원 많이 부탁드리고요. 자, 지금은요, 여러분 주가 모양 자체를 볼 필요가 있습니다. 이런 모양이라고 한다면 이게 급락이 나올 수 없는 차트죠. 네, 요거를 제가 왜 그런지 말씀을 드리는 것보다 여러분들이 이제 투자 오랫동안 하셨으면 좀 차트 보실 수 있잖아요. 그죠? 그리고 또 하나 있죠. 뭐 차트 모양 자체도 그렇지만 매수청구권 분할에 따른 매수청구권 매수청구권 가격이 8,911원이기 때문에 지금 이제 그 가격 근처는 테라 측에서 유지하려고 주가를 관리할 거예요. 요번에 물적 분할을 확실하게 통과시키기 위해서. 그러니까 지금 최근에 기업 IR을 하는 이유 중에 하나도 네, 이것이다라고도 봅니다. 물론 이제 다른 의도도 있을 수도 있어요. 네, 이 부분은 제가 말씀을 올렸었죠. 뭐 이따 또 말씀을 드리겠지만 그렇게 생각이 들어요. 그래서 이게 뭐 지금 매수청구권도 있고 뭐 그리고 차트 모양상으로 급락할 차트 모양이 절대 아니고 그런 것도 생각하셔야 되고, 지금 뭐 외인 기관 동향은 크게 우리가 주목할 수 있는 상황은 아니고요. 네, 그건 생각할 필요 가치조차 없어요. 자, 그렇게 좀 말씀을 좀 드리고 싶고, 그리고 이제 테라퓨틱스의 NK 치료제 건에 대해서 24일에 재료, 10월 24일에 재료 나왔던 거는 다 아마 여러분 숙독을 하셨으리라고 보여집니다. 네, 근데 여기서 결국 그 포인트는 뭐예요? 네, 포인트는 뭡니까? 그러니까 2026년을 허가를 목표로 한다는 것을 최근 기업 설명회에서 주지시키고 있고, 이 일정 그 공개를 잘 안 했던 모습인데, 이번에는 구체적으로 일정을 공개를 하면서 주주들의 그 불확실성을 덜어낸 거, 네, 이런 부분들은 상당히 좋았다, 이렇게 보여집니다. 그리고 내용을 보시는 분들 다 아시겠지만 SEER3 유럽 임상 이 topline 발표는 내년 초쯤으로 그렇게 얘기가 나왔고요. SEER2 topline, 그러니까 미국 임상이죠. 네, 그거는 내년 하반기 뭐 요 정도 나와 있고, 구체적인 일정 수순들을 쭉 이제 나열을 했어요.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잘 보시면 아실 겁니다. 다시 한번 나중에 보시고요. 결국 라이센스 아웃과 함께 미국과 유럽에서 신약 허가가 추진될 예정이다, 이겁니다. 근데 사실 이런 건에 대한 일정에 대한 불확실성을 우리가 거쳐주는 이런 발표는 좋은데, 사실은 주주 입장에서는 자, 당장 주가가 좀 올라갈 모멘텀을 지금 당장 좀 내면 좋겠다, 막 이런 생각을 하실 수가 있는데, 이거는요, 제가 볼 때는 이 매수청구권 행사할 수 있는 기간이 아직 남아있기 때문에 요거는 충분히 이제 또 HLB테라퓨틱스 사측에서 준비를 하지 않겠느냐, 그런 생각을 하고 싶습니다. 사실 물적 분할이 여러분들이 알고 계시는 이번에 물적 분할 자체가 사실은 이제 일반적인 통념으로는 회사 측에 좀 유리하고 주주 측에는 조금 불리한 정도로 정설이 그렇게 나타나 있죠. 그죠? 사실 뭐 물적 분할이 강점도 있기는 하지만 소액주주 입장에서는 뭐 그다지 그렇게 영향가 있는 건 아니기 때문에 회사 측에 좀 유리하기 때문에 아무래도 사측에서는 주가 관리해서 매수 청구권 금액이 크게 나오지 않도록, 제가 그 매수 청구권 금액 한도 말씀을 좀 드렸죠. 아마 그렇게 할 가능성이 좀 높지 않겠나 이렇게 좀 생각이 들어요. 네, 그렇게 생각이 들고, 그래서 이 부분은 주가 하방 경직성에 상당한 플러스 요인을 줄 거다라고 보여집니다. 그리고 이번에 여러분 최근에 그 3조 원 정도 가치에 달할 것이다라고 평가한 데가 어디예요? 미국 평가기관 더프 앤 펠프스죠. 더프 앤 펠프스가 어디야? 잘 모르는데 뭐 이렇게 생각할 수도 있지만 영국 피치사가 인수를 한 쪽이기 때문에 피치사 쪽 부류의 판단이다, 이렇게 보실 필요가 있는 겁니다. 그러니까 공신력은 없다고 볼 수는 없는 거예요. 네, 그렇게 생각이 됩니다. 그래서 제가 지금 그리고 여러분들한테 드리고 싶은 말씀은 주주분들 입장에선 당장 주가가 어떻게 되느냐, 네, 이게 궁금한 거 아니에요. 그러니까 제가 볼 때는 이 물적 분할을 성공시키기 위해서 주가 관리가 좀 있다. 그래서 그게 나쁘지 않다라고 보고요.
그리고 지금 모양 자체가 다시 튀어 올릴 수 있는 모양이죠. 그러니까 하락이 지속될 수가 없는 패턴이라는 거. 네, 요거 생각하셔야 되고요. 그죠? 네, 그리고 지금 이노베이션이 먼저 오르고 테라퓨틱스가 나중에 오르고 뭐 그런 식 아니에요. HLB 대신에. 그러니까 자기 차례를 기다려보자. 당연히 그렇게 생각을 해야 되겠다라고 생각이 들고, 그리고 이제 물적 분할은 성공을 하리라고 봐요. 네, 왜냐하면 이제 주가를 관리할 것이고, 그리고 지금 테라퓨틱스의 중장기 투자자님들이 8,911원에 회사 측에 반대해서 매수 청구권 행사해가지고 뭐 주식을 넘겨줄 겁니까? 뭐 지금 테라퓨틱스 주주님들이 8,911원의 목표가를 가지고 테라퓨틱스 주식을 갖고 있는 거예요. 크게 터질 것을 기대하고 갖고 있는 거란 말이에요. 근데 이 매수 청구권은 그래서 행사도 잘 안 될 것 같고, 분할은 결국 성공을 한다 이거죠. 네, 그러면 그것에 따른 좀 플러스 요인이 좀 있었으면 좋겠는데 하는 생각도 좀 해봅니다. 그리고 주가 관리를 하고 IR을 자꾸 하는 이유가 결국은 이제 혹시라도 증자 같은 경우 나올 수 있지 않느냐 뭐 이런 얘기 말씀드렸죠. 근데 이거는 주가를 크게 올리지 않고서는 증자 못해요. 그러니까 주가 크게 올리는 게 먼저고 그 다음에 그럴 경우는 우리가 증자에 대한 의심을 할 수 있죠. 하지만 지금은 그런 단계가 아니에요. 주가가 크게 못 올랐거든요. 그러니까 이 증자는 지금 생각하실 만한 악재 요소가 아니다라는 거 다시 한번 말씀드립니다. 그래서 어떤 그런 관점이라는 거. 그래서 테라퓨틱스와 관련된 순간적인 정보나 긴급한 매매 사인은 항상 필요해요, 여러분. 그런 것들은 갑자기 나타나는 겁니다. 네, 지속적으로 업데이트를 좀 받아보셔야 되고요. 이 부분은 제가 이 번호로 문자를 테라퓨틱스라고 주신 분들에게만 제공을 합니다. 무료로 제공하고 있어요. 이 정도 도움 드립니다. 문자 주시고요. 저도 끝까지 케어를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자, 그리고 제가 실적주 말씀드린다고 그랬어요. 네, 지금 말씀드릴 테니까 말씀 잘 듣고 대박 내시기 바랍니다. 네, 여러분 요즘 시장 한숨만 나오죠, 사실. 네, 뭘 사도 그렇게 쉽지는 않아요. 자, 이럴 때는 여러분 실적주를 하시는 거예요. 실적주. 네, 이게 결국 돈이 됩니다. 우리가 이 단순한 실적 성장만을 하는 그런 실적주가 아니라 화끈하게 turnaround가 되는 그런 실적주를 찾아봤어요. 그래서 하나 찾아냈습니다. 여러분 사실 생각해 보세요. 요즘 같은 시장에서 순환매 순환매 하는데 그 순환매 여러분 다 맞출 수 있어요? 네, 불규칙적으로 돌아가는 이 순환매 속에서 그 테마를 여러분들이 적당하게 적정 타이밍에 맞출 수 있냐 이거죠. 절대 쉽지 않다 이거예요. 네, 이제 실적 시즌 임박했잖아요, 여러분. 네, 그렇다면은 타이밍이 아주 기가 막히단 말이에요. 네, 그래서 오늘은 이 실적주에 대해서 제가 하나 찾아낸 거 여러분들한테 아낌없이 드릴 겁니다. 자, 이 실적주는요, 서비스 쪽하고 이제 소비재 섹터에 속해 있다. 이렇게 보시면 되고요. 가격대는 이제 부담이 없는 선이에요. 8,000원에서 15,000원 선. 그리고 시총은 아주 크지 않습니다. 적당하게 중간치 정도 된다. 이렇게 보시면 돼요. 시총이 5천억에서 한 9천억 정도 범위. 네, 이렇게 보시면 되고요. 자, 투자 기간은 뭐 몇 개월 이렇게 기다리지 말고요. 빠르면 1개월, 뭐 1개월 이전에도 될 수 있고요. 1 내지 2개월 정도 그렇게 잡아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목표는 더블이에요. 네, 예전에 영업이익보다 훨씬 이번에 날 거로 그렇게 보지만 제일 보수적인 가격이 더블 가격이에요. 여러분 아시겠죠? 네, 요 정도 보시고 대응하시면 될 것 같고, 그럼 여러분들 궁금하시잖아요. 네, 주봉 차트, 뭐 월봉 차트, 일봉 차트 이런 것들 보고 싶으시잖아요. 그래서 공개를 해드리는데, 자, 여러분 일단 먼저 요게 이제 일봉 차트입니다. 일봉 차트인데 오늘까지 일봉 차트는 아니고요. 얼마 전에 일봉 차트입니다. 대개 이런 흐름으로 가다가 여기서 살짝 이제 고개를 든 정도예요. 아주 적절하죠. 아주 적절하고, 주봉 차트도 한번 볼까요? 주봉 차트는 요런 정도입니다. 과거에 여기서 이렇게 내려와 가지고 바닥을 계속 팠죠. 바닥을 파고 여기서 팔 것 같이 하면서 내려갈 것 같이 구덩이를 팠다가 여기서부터 이제 치고 올라오는 거예요. 주봉 차트도 확실히 생바닥임을 그대로 나타내주고 있습니다. 월봉 차트 보면은 월봉 차트에서도 확인이 되지만 바닥이 만들어지고 있죠. 그래서 이제 막 출발하는 종목이에요. 이미 급등한 종목은 소용이 없단 말이에요. 자, 이런 메리트가 있고, 자, 또 하나는요, 여러분 영업이익 가지고 비교를 한번 해볼 필요가 있습니다. 요거 한번 보세요. 요때가 2018년의 주가 수준인데요. 이때 영업이익이 가령 XX억이라고 한다고 한다면 이번에 2024년도에 영업이익은 2018년에 3배가 됩니다. 이미 반기 실적에서 확인이 됐고요. 3분기 실적 크게 나올 거고 3, 4분기 실적 여전히 기대가 되고 있고요. 이미 절반은 나왔어요. 절반은 나온 것으로만 봐도 이때 2018년에 3배 정도 영업이익이 난다 이거예요. 자, 그렇다고 한다면 여러분 주가는 최소한 2018년도 이 지점까지는 와야 되잖아. 그리고 사실 3배이기 때문에 여기서 더 뻗어나갈 수 있습니다. 영업이익이. 하지만 일단 제일 보수적으로 보는 곳이 여기고, 여기가 지금 시세에 대비해서 더블 정도 가격대란 말이에요. 그러니까 우리가 이런 정도의 패턴이라면은 일단 최소한 최소한 더블 정도만 봐도 그게 제일 그 보수적인 목표가 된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이런 거는 한번 해볼 필요가 있어요. 아시겠습니까? 여기 보시면 이 외인 수급, 기관 수급 같은 경우도 이 지점에서 쌍끌이 매수가 들어오기 시작하고 있습니다. 얼마 안 됐어요. 개인이 팔죠. 개인이 팔고 외인 기관이 사는 거는 되는 겁니다, 여러분. 오케이예요. 네, 잘 아시죠? 네, 요런 정도의 지금 현재 패턴을 보여주고 있는 종목이기 때문에 우리가 상당히 기대가 됩니다. 특히 수년간 적자에서 turnaround가 됩니다. 흑자로 완전히 바뀌는 거예요. 원년이에요, 원년. 그리고 3분기 실적 같은 경우는 2분기 실적이 나왔을 거 아니야. 이 실적의 3배 정도가 예상이 된단 말이에요. 네, 엄청나죠. 네, 그리고 작년엔 적자였고요, 당연히. 그리고 가장 중요한 건데 중단되었던 대박 기대 사업이 다시 날개를 펼치기 시작하는 원년이 되고 있고요. 특히 그 제주도의 대박 사업은 이게 한 달간 수백억 매출이 이미 돌파가 됐습니다. 그러니까 이 제주도 사업만 해도 한 달간 수백억이다 이런 얘기입니다. 그럼 다른 사업까지 포함이 된다면 엄청나겠죠. 네. 아까 보신 바대로 그리고 외인 기관이 집중 매집하고 있고요. 아까 보셨다시피 차트에서 보셨다시피 생바닥에서 모든 이평이 수렴한 이후에 고개 들고 있어요. 자, 요거는 여러분들 꼭 하셔야 돼요. 그러니까 여러분들은 실적주라고 문자를 주세요. 네. 실적주라고 문자를 주시면 제가 최선을 다해서 여러분들을 도와드릴 겁니다. 요번에 바뀐 새로운 번호 이걸로 실적주 이렇게 문자를 주시면 제가 최선을 다해서 매수부터 매도 그리고 중간에 주가 AS까지 계속 업데이트해서 드릴 겁니다. 여러분 요 종목 꼭 해서 대박 한번 꼭 내시기 바랍니다. 실적주라고 보내주세요. 네, 감사합니다.